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23째 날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주요 표현 4가지 있었는데요. 자, 한번 짚어보고 넘어갈까요? 첫 번째, 여러 가지 부사는 간단하게 제가 참고해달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상태소다. 보통 추측할 때 뭐뭐인 것 같다 그런 표현 배웠고요. 그리고 이것은 자, 나 형용사처럼 활용한다. 그래서 소나 다음에 명사가 온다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재료를 알 수 있는지 또는 모르는지에 따라서 뭐뭐로 할 때 자, 카라와 네를 이렇게 구분해서 쓴다라는 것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178페이지 주요 표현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첫 번째는 게 수동태 1이라고 되는데요. 수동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수동태 표현을 자, 언어적으로 많이 쓰지는 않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의미는 아실 거예요. 어떤 어떤 것을 행위를 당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자, 의미는 그렇게 중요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정도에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지 않도록 하고요. 자, 어떻게 만드느냐가 중요합니다. 상당히 까다로운데 실질적으로 이제 만드는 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막상 쓰려다 보면 이렇게 또 가끔 헷갈려 하시는 학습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그러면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1그룹인 경우에는요. 자, 동사의 우 발음, 마지막 단어의 자, 글자의 발음에 우 발음을 아 발음으로 고친 다음에 네를 붙입니다. 자, 그래서 너무 마시다 라는 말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마심을 당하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은 자, 너무 우를 아 발음으로 바꾸니까 뭐가 되죠? 그죠? 마가 되죠. 그래서 노마레루 아 발음으로 고친 다음에 마지막 발음을 자, 아 발음으로 고치고 레를 붙였습니다. 너무 그러면 노마레루. 자, 2그룹 동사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루를 떼고요 라레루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다베루, 그래서 먹다, 먹힘을 당하다 이렇게 할 때는 자, 먹혀지다 뭐 이럴 때는 자, 다베라레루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3그룹은 늘 그랬듯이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는데요. 스루인 경우에는 자, 사레루가 되고요. 그리고 쿠르, 오다인 경우에는 고라레루가 됩니다. 3그룹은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외워주시고요. 자, 그러면 주요 표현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기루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어떤 이 단어의 원래, 동사의 원래 뜻은요, 어떤 곳을 지나가다, 또는 통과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단어 뒤에서 스기루가 오면요, 예를 들어서 너무 뭐뭐하다, 지나치게 뭐뭐하다라는 의미로 쓰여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동태 2라고 되어 있는데요. 수동태 2는요, 자, 일본, 우리나라 말로 자, 마시다, 마심을 당하다 어색했는데, 일본에서는 기본적으로 수동태라고 하면은 피해의식, 말하는 사람이 그렇게 하기 싫었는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그런 어떤 피해의식이 있다라고 기억을 해두십시오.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동태 2라고 되어 있는 것은 아, 일본에서 수동태를 쓰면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아, 피해의식이 내포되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두십시오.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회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本を貸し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何日ぐらいで全部読みましたか？
面白かったので、2日で全部読んでしまいました。
この本はわかりやすいから、子どもたちにもよく読まれています。
어떠셨습니까? 첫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자, 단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가요. 자, 二日. 二日 그러면 이틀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에 나오는 게 てしまいました. 어떤 동작이 완전히 끝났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てしまいました 그러면 무엇 뭐 해버렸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은 자, 알기 쉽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わかりやすい.わかりやすい 그러면 알기 쉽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에 수동태가 나왔네요. 자, 원래는 読む 읽다라는 말인데요. 자, 読まれる 그러면 읽힘을 당하다 그러니까 읽혀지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자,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에서요, 홍상과 마츠오상이 대화를 하고 있네요. 한번 볼게요. 홍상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本を貸していただいて. 자, ていただいて 배웠습니다. 뭐뭐 해 받아서가 아니라 무엇 뭐 해 주셔서로 해석을 하는 게 자연스럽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랬으니까 貸して 그러니까 원래는 貸す죠. 빌려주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本を貸していただいて 책을 빌려주셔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마츠오카상이 자, 何日ぐらいで 자, 며칠 정도에 또는 며칠 정도로 全部読みましたか 다 읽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홍상이 面白かったので面白い 재밌다, 面白かった 재밌었다 그죠? 그래서 面白かったので 이유를 나타냅니다. 재밌었기 때문에 二日で 그랬으니까 이틀로 또는 뭐 이틀 만에 다 좋습니다. 全部読んでしまいました 그랬습니다. 전부 읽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마츠오카상이 この本は 그랬습니다. 이 책은 わかりやすいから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알기 쉽기 때문에 子供たちにも 그랬습니다. 아이들에게도 よく読まれています 그랬습니다. 자, 読まれる 수동태가 나왔네요. 자, 読まれています 그러면 자, 읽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색하니까 읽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러니까 よく読まれています 그러면 곧잘 읽혀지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는 뭐 피해의식은 아닙니다. 자, 모든 게 다 수동태라고 해서 피해의식은 아닌데요. 자, 자주 피해의식으로 쓰이는 때가 많습니다. 거기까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 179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재미있었기 때문에 전부 읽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자, 面白かったので全部読んでしまいました.
자, 面白かったので全部読んでしまいました 라고 하면 되고요. 첫 번째 그러면 맛있다, 먹다라는 말로 바꿔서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美味しかったので全部食べてしまいました。
네, 그렇죠. 맛있었기 때문에 전부 먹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자, 美味しかったので全部食べてしまいました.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뭐 여러분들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本を貸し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何日ぐらいで全部読みましたか？
面白かったので2日で全部読んでしまいました。
この本はわかりやすいから、子どもたちにもよく読まれています。
어떠셨습니까? 첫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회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休日はどう過ごしましたか？
昨日は親類の子供たちを連れて遊園地へ行ってきましたが、人が多すぎて大変でした。
어떠셨습니까? 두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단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가요. 자, 休日 그랬습니다. 休日 그러면 휴일이라는 노는 날이죠. 공휴일이라든지 휴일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이 자, 동사가 나왔네요. 過ごす, 過ごす 그러면 어떤 시간 등을 보내다 또는 뭐 지내다 그런 의미의 동사가 됩니다. 다음은요, 친척이라는 의미인데요. 자, 親類, 親類 그러면 친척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은 또 동사가 나왔네요. 자, 데리고 가다 또는 데리고 오다의 의미의 連れる, 連れる 하면 데리고 오다 또는 데리고 가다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 다 기억을 해 두시고요. 다음이 자, 遊園地 그랬습니다. 遊園地 그러면 유원지입니다. 그래서 다음은요. 자, 너무 많다라는 의미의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자, 多すぎる, 多すぎる 그러면 너무 많다. 자, 그래서 すぎる란 말이 붙으면 지나치게 너무 너무 하다 이런 말이라는 거 주요 표현에서 잠깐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多すぎる 그러면 너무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大変 그러면 큰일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아늘상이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休日はどう過ごしましたか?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休日は 자, 휴일은 도 어떻게 過ごしましたか? 보냈습니까? 지냈습니까? 양쪽 다 좋고요. 그랬더니 홍상이 昨日は 어제는 親類の子供たちを 그랬습니다. 친척의 아이들을 이런 말이니까 뭐 친척 아이들을 連れて 자, 데리고 遊園地へ行ってきましたが 자, 유원지에 行ってきましたが 갔다 왔습니다. 라는 말도 되고요. 그러니까 뭐 다녀왔습니다만 人が 사람이 多すぎて 너무 많아서 大変でした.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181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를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힘들었습니다. 그러면 자, 人が多すぎて大変でした 라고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자, 힘들었습니다 라는 말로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酒を飲みすぎて大変でした。
네, 그렇죠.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요. お酒を飲みすぎて大変でした. 다시 한번요. お酒を飲みすぎて大変でした 라고 여러분들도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休日はどう過ごしましたか？
昨日は親類の子供たちを連れて遊園地へ行ってきましたが、人が多すぎて大変でした。
어떠셨습니까? 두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세 번째 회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に背中を押されたり、足を踏まれたり、子供たちに泣かれたり、本当に大変でした。
ずいぶんひどい目にあったようですね。
어떠셨습니까? 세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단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자, それに 그러면 게다가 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에 나오는 게 등이죠. 사람의 등 그러면 자, 背中,背中 그러면 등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이 이렇게 미는 거죠. 그래서 押す 그러면 밀다 동사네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자, 발 또는 다리의 의미인 자, 足, 足 그러면 발 또는 다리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이 자, 踏む 밟다라는 동사입니다. 어떤 이렇게 발로 밟는 걸 갖다가 踏む라고 그러고요. 다음에 나오는 게 ずいぶん, ずいぶん 그러면 뭐 꽤, 몹시 또는 상당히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게 이 형용사네요. ひどい 그러면 아주 심하다, 또는 지독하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에 나오는 게 눈입니다. 目라는 의미의 눈이 되고요. 자, 다음에 나오는 게 자, 관용구라고 하죠. 이런 것을. 그래서 ひどい目に遭う. 자, 그러면은 뭐 큰 일을 당하다, 혼쭐나다 또는 예를 들어서 뭐 아주 호된 일을 겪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ひどい目に遭う 그러면 뭐 저희 교재에는 혼나다 또는 뭐 큰 일을 겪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혼쭐나 좀 안 좋은 일을 겪었을 때 그럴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ひどい目に遭う 그러면 뭐 큰 일을 겪다, 그래서 혼쭐나다, 뭐 혼나다 다 좋습니다. 그러면 자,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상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それに 게다가 背中を押されたり. 자, 押されたり 그러면 원래는 押す의 자, 수동태죠. 押される. 여러분들 이 정도는 이제 바꾸실 줄 알아야 되는데요. 자, 押される 그러면 자, 밀음을 당하니까 뭐 떠밀린 거죠. 우리나라 말하면 그죠? 押されたり, たり 그랬으니까 뭐 하거나 자, 떠밀리거나 등을 떠밀리거나 足を 발을 자, 踏まれたり 그랬습니다. 踏む 밟다에 또 수동태네요. 자, 피해의식이 나옵니다. 踏まれたり 자, 밟힘을 당하는 거니까 밟히거나 자, 子供たちに 아이들에게 泣かれたり泣く 울다니까 울음을 당한 거니까 막 그 울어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자연스럽겠네요. 그래서 泣かれたり 울어대고 本当に 정말로 大変でした 큰일이었어요. 뭐 아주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 의미가 되고요. 그리고 자, 아내상이 随分 자, 상당히 꽤나 자, ひどい目にあったようですね 그랬습니다. ひどい目に遭う의 과거를 썼네요. 그래서 ひどい目にあったようですね. 자, ようです 어디서 들어본 것 같습니까? 그렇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아마 15째 날인가요? 마치 뭐뭐인 것 같다 할 때 まるで 무엇のようです. 그래서 뭐뭐인 것 같다. ようです는 뭐뭐인 것 같다라는 거 배웠는데요. 그래서 그것도 무엇뭐인 것 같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ひどい目にあったようですね. 그러면 아주 큰 일을, 힘든 일을 자, 당한 것 같군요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182페이지 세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に背中を押されたり、足を踏まれたり、子供たちに泣かれたり、本当に大変でした。
ずいぶんひどい目にあったようですね。
어떠셨습니까? 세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이번 과에서는요, 저희가 수동태 만드는 법하고요, 그리고 제가 강조했었는데요, 수동태 하면은 기본적으로 맨 세 번째 회화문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본적으로 일단 피해의식이 있다라는 거, 내포되어 있다라는 거 제가 강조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자, 어떤 단어 뒤에 붙어서 すぎる라는 말이 붙으면요, 너무 뭐뭐하다, 지나치게 뭐뭐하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써 23째 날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